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 어여쁜 별에.
당신은 당신에게 찾아온 인생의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계시는지 오늘 이 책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임 대표고요. 임 대표의 책잇아웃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요. 여러분, 무려 40주 연속 아마존 베스트셀러로 뽑힌 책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소개하면서 가장 놀랬던 거는 이 책을 쓴 저자가 기존의 유명한 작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평범한 미술관의 경비원이었는데 이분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에세이 형식의 이 책을 내고 이 책이 무려 40주 연속 아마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 책의 제목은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책을 같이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해 가을 나는 다니던 뉴요커를 그만두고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으로 지원했다. 그렇게 한동안 고요하게 나는 살고 싶었다. 왜냐하면 나의 결혼식에 열렸어야 했던 그날 형의 장례식이 거행되었기 때문이다. 자신의 친형의 죽음을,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하고 그 죽음을 맞이한 곳에서 나는 이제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를 고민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죠. 뉴요커죠. 뉴요커, 잘 나간 뉴요커가 자신의 삶을 좀 되돌아보며 인생을 전환하는 계기가 되었던 건데 이것이 바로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을 시작하면서부터였다고 이 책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책에 대한 본격적인 또 리뷰를 좀 시작해 볼 텐데요. 우선 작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겠죠. 작가는 패트릭 브링리고요. 김희정, 조현주님께서 옮기셨어요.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2023년도 11월 24일에 나왔습니다. 작가 소개, 대학 졸업 후에 뉴요커에서 4년간 몸담았대요. 그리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잘 보이는 뉴욕 한복판에서 성공을 꿈꾸며 치열하게 커리어를 쌓고 있던 어느 날 아주 각별한 사이였던 젊은 형이 시한부 암의 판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는 세상을 떠나는 비극을 겪게 되죠. 가족 중에 누군가가 이렇게 급작스럽게 떠나는 일을 발생한다면 그 어느 누구가 이 마음이 안정적이겠습니까? 그렇게 2008년 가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세계 3대 미술관이라고 불리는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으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와, 이거 엄청난 일이죠. 잘 나가던 어떤 뉴요커가 자신의 일을 다 그만두고 경비원으로 들어가서 삶을 좀 되돌아보는 일들을 하게 된 거죠. 그곳에서 300만 점의 예술 작품을 지키는 삶을 시작하면서 2018년 10년간 근무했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을 떠나 뉴욕 도보 여행 가이드로 일하면서 미술관에 보낸 시간을 회고하면서 낸 책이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입니다. 자, 저자는 이 첫 번째 책이 2023년도 출간 즉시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 파이낸셜 타임즈, 가디언, CBS, NPR, AP통신, 영미 주류 모든 언론사에서 극찬을 받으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0주 연속 베스트셀러에 올라 있습니다. 그럼 이 책에 대한 본격적인 리뷰를 좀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갑작스러운 형의 죽음은 이 작가로 하여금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뭔가 새로운 일들을 갖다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다는 거죠. 특별히 그러면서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경비원의 일을 갖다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인류의 위대한 걸작품들과 함께 삶과 죽음에 대해, 인생과 예술에 대한 많은 것들을 고민하고 새롭게 깨닫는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경비원, 자, 패트릭 브링리죠. 정확하게 죄송합니다. 패트릭 브링리는 독특하게 이 회고 스타일의 책을 갖다가 만들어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선망받던 직장에서 화려한 성공을 꿈꾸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공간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통해서 스스로를 놓아두기로 결심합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가끔씩은 너무나 복잡한 일들 가운데 내가 들어가 있고 이리도 저리도 꼼짝도 못하는 사회 가운데 너무 답답하고 힘들 때인데, 그럴 때는 조금 더 단순하게 모든 것들을 좀 단순하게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슬픔의 도피처로 생각했던 메트로폴리탄에서 경비원으로, 미술관의 경비원으로 일하면서 최소 하루에 8시간을 조용히 서서 경이로운 예술작품을 지켜보는 것을 통해서 자신만의 어떠한 내면의 새로움을 경험하게 되죠. 근데 작가는 이거를 특권이라고 얘기해요. 자, 일반적으로 그냥 경비원이다 그러면은 뭐 그냥 사람을 지키고 뭐 이런 그 안전을 지키고 하는 정도 생각할 텐데, 거기서 그냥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아름다운 미술 작품을 바라보면서 거장들의 혼이 담긴 회화나 조각, 또 오래된 고대 이집트의 건축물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인류의 위대한 걸작이 자신을 새롭게 만들었다는 것을 이 책은 얘기를 하고 있지요. 푸른 제복 아래에서 저마다의 사연을 가진 동료 경비원들과의 어떤 이야기들을 통해서 삶을 좀 되돌아보며 인생의 걸음을 새롭게 내딛었다고 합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자는 이 책이 첫 번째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잊을 수 없을 만큼 눈부시고 아름답다라고 언론들이 극찬을 했다는 거예요. 슬픔까지도 포용할 줄 아는 삶이 빛나는 서사다라고 평가를 하면서 상실의 아픔 속에서 길어올린 삶과 예술의 의미가 무엇인지 다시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들려주는 저자의 내밀한 고백을 통해서 인생에 예기치 못하는 일들로 발걸음을 멈춰버린 이들에게 다시 한번 이 소란스러운 세상에 지치고 고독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다시 한번 사색을 하고 한 발 내디딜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책이다라고 영미권에서는 극찬을 했던 책입니다. 자, 우리도 때때로 이런 적이 있죠. 내 인생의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렇게 한탕 한탕 흘러가고 잘 가는 것 같지만 언제까지 그렇게 원하는 대로 모든 삶이 잘 되지는 않죠. 자, 어느 책에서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신이 부모에게 자식을 준 이유는 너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하나는 있다를 알려주시기 위해서래요. 아, 여러분, 자식 키우는 분들은 공감하십니까? 신이 자식을 준 이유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비슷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일들 저 일들이 참 잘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쉽게 그 일들이 되지 않는 거죠. 이 작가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고층 빌딩에서 멋있는 뉴요커로서 자신의 인생과 커리어를 만들어가면서 아, 나 이제 좀 더 높은 빅리그에 올라갈 수 있어. 화려한 성공을 막 꿈꾸고 이렇게 했죠. 예. 그런데 그러다가 갑자기 똑똑하고 배려심이 깊은 젊은 형이 톰이에요. 이름이 톰이 젊은 나이에 시한부 암 선고를 받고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일들을 겪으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그리고 꾸역꾸역 과연 내 삶을 이렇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많은 것들에 대한 후회와 삶의 의욕을 잃어버리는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다 그렇게 형의 장례식을 마치고 문득, 여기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떠한 순간에 갑작스럽지만 준비되지 않았지만 만남이나 상황들을 통해서 인생의 전환점을 좀 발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던 중에 형의 장례식을 마치고 문득 어머니와 미술관을 방문하게 되는데요. 그 방문했던 그것들에 대해서 새롭게 어느 날 떠오르게 된 거예요. 침묵 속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쭉 보면서 슬픔과 함께 달콤함이 허용됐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책에서. 그런 미술관의 구석구석 그리고 또 관람객들을 보고 경비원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세상에서 잠깐 빠져나와서 이 아름다운 곳에서 나를 좀 이렇게 치유해야겠다, 회유해야겠다. 그러니까 동물들이 상처를 받거나 어떤 뭔가 상태가 안 좋으면 구석에 좀 들어가가지고 그 구석에서 나오지도 않고, 저희 집도 멍멍이가 있는데 멍멍이가 그렇거든요. 좀 상태가 안 좋을 때 보면은 어디 구석에 이렇게 들어가요. 침대 밑이나 소파 밑에. 그래서 한동안 나오라 그래도 나오지 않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 저자도 이제 미술관에 좀 숨어서 자신을 좀 돌아보려고 그 안에 들어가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체험하면서 이런 책들을 쓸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들을 만났을 때 잠시 조용히 여러분만의 동굴에, 여러분만의 어떠한 공간에 잠깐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또 새로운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이 책에 보면은 세계 3대 미술관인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공간이 무려 7만 평에, 7만 평 세상에 300만 점의 작품이 있고요. 연 700만 명의 관람객이 여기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미술관에는 매일 8시 내지 12시간씩, 그러니까 매일 8 내지 12시간씩 그런 경비원 일을 이 사람이 계속하면서 거기서 모든 것들을 보는 것들을 자신에게 새롭게 선물하는 새로운 선물이자 경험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매일 아침에 관광객들이 입장을 하고 고유한 전시실에 걸려있는 그런 전시물 작품들을 보면서 또 거기 보면 렘브란트나 보티첼리 이런 사람들의 작품들을 보면서 작품을 통해서 작가를 만나는 것 같은 아주 그 느낌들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특별히 미켈란젤로의 특별전, 천재 조각가가 여든의 나이에 그린 소묘를 바라보면서 부단한 근면함에 대한 무한한 경외심을 느꼈다. 그 다음에 메리 카사트의 다정함이 넘치는 그림에서는 햇살에 젖은 것 같은 알 수 없는 따스함을 느끼게 되었다라고 이 책은 기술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작품들이나 상황들을 보면서 그것들을 마음으로 품고 기록으로 남기는 것은 여러분 나중에 큰 자산이 될 수 있어요. 자, 저자는 이렇게 장엄하고 아름답고 때로는 비통한 순간들을 이 책 속에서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런 내용이 있어요. 입자 하나하나가 의미를 갖추는 순간 발견하게 된다. 이게 너무 중요하죠. 잔잔하면서도 따뜻한 그 사색이 가득 담긴 것들을 통해서 정말 숨막히게 아름다운 것들, 삶은 군말 없이 살아가며 고군분투하고 성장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과정이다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 안에 또 하나 재밌는 거는 뭐냐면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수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큐레이터, 보존 연구가, 페인터공, 공조 전문가, 음반 전문가 등 2,000명의 직원들이 상주하고 있대요. 오, 엄청나지 않습니까? 와, 2,000명이나 되는 직원들이 있고 그 안에서 경비원의 숫자만 600명이 넘는데요. 와, 와, 대단하죠. 근데 600명은 큐레이터의 보조 전문가보다도 더 많은 그런 일들을 같이 하면서 이 미술관의 일들을 갖다가 돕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만난 많은 동료에 대한 이야기들도 여기 있어요. 뭐 망명한 사람들, 20년 동안 일했던 사람들, 또 문학가가 되고 싶었던 동료들, 뭐 여러 가지 이런 이 사람들의 이야기들도 이 책 속에 하나하나 얘기하면서 그 작품과 사람, 사실 나를 성장시키는 것은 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 한 권을 보면서 저는 이 책이 결국 누군가가 영화화로 할 것 같아요. 아니면 최소 드라마. 충분히 저는 확신합니다. 혹시 되면은 네, 제가 약간 뭐 예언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나 뭐 이런 거 했다고 여러분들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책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꼼꼼하게 아주 섬세하게 쓰여 있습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얻었으면 하는 게 있는데 그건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쓴 자리가 혹시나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가운데 머물러 있다면 다시 일어날 용기, 한 발 나아갈 용기를 얻게 되는 그런 여러분에게 깊은 사유와 치유가 될 수 있는 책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책에 있는 목차를 좀 봐드릴게요. 물론 목차의 내용들은 다시 여러분들이 천천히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설명란에 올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이건 뭐 에세이 형식으로 해서 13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짧으니까 그냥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장, 가장 아름다운 곳에서 가장 단순한 일을 하는 사람. 2장, 완벽한 고독이 건네는 위로. 3장, 위대한 그림은 거대한 바위처럼 보일 때가 있다. 4장, 사치스러운 초연함으로. 5장, 입자 하나하나가 의미를 갖는 드문 순간. 6장, 예술가로도 메트에서는 죄송합니다. 예술가들도 메트에서는 길을 잃을 것이다. 7장, 우리가 아는 최선을 다해. 8장, 푸른색 근무복 아래의 비밀스러운 자아들. 9장, 예술이 무엇을 드러내는지 이해하려고 할 때. 10장, 애도의 끝을 애도해야 하는 날들. 11장, 완벽하지도 않고 완성할 수도 없는 프로젝트. 12장, 무지개 모양을 여러 번 그리면서. 13장, 삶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13장으로 에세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이 내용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옮겨와서 여러분에게 좀 읽어드리는 책 속에 있는 내용 시간입니다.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읽어드릴 내용은 완벽한 고요가 건네는 위로라는 부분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장에 있는 내용이죠. 아침은 늘 쥐죽은 듯 고요하다. 더욱이 미술관 문을 열기까지 30분 정도 남겨두고 근무 자리에 도착하는 날이면 죄송합니다. <laughs> 도착하는 날이면 말을 걸으려나 속세로 끌어내릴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저 나와 렘브란트, 나와 보티첼리, 나와 실제로 거의 살아 움직이는 사람들이라 믿어질 만큼 강렬한 환영들 뿐이다. 메트의 옛 거장 전시관이 마을이라면 주민은 거의 9,000명에 달한다. 몇 년이 흐른 후 전시실 하나하나를 섭렵하면서 모두 세어본 결과 정확히 8,496명이었다. 전시관을 크게 확장한 다음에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은 숫자가 되었지만 여기에는 배경에 나오는 아기 천사, 투우장의 관객, 개미의 크기의 곤도라 사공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 어떻게 그런 것들까지 모두 셀 수 있었을까 궁금하다면 그건 나에게 얼마나 시간이 많은지를 실감하지 못해서다. 주민은 596점의 그림 속에 살고 있으며 우연히도 거의 그 숫자에 맞먹는 횟수 이전에 붓으로 창조된 사람들이다. 이 그 미술관에 있는 내용들을 정말 숫자를 하나하나 셀 만큼 이 여기 얘기한 것처럼 정말 시간이 많아서 <laughs> 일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엄청난 규모를 얘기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위대한 그림은 거대한 바위처럼 보일 때가 있다에 있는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운 좋게 얻은 전도 유명한 직장이 있는 마천루의 사무실로는 더 이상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았다. 세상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애를 쓰고 꾸역꾸역 긁고 밀치고 매달려야 하는 종류의 일은 할 수가 없었다. 나는 누군가를 잃었다. 거기서 더 앞으로 움직이고 싶지 않았다. 어떤 의미에서 전혀 움직이고 싶지가 않았다. 중략. 가운데를 좀 제가 빼고요. 그러다 한 생각이 머릿속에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오랫동안 나는 뉴욕의 훌륭한 미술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눈여겨봐 왔다. 보이지 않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큐레이터들이 아니라 구석마다 경계를 늦추지 않고 서 있는 경비원들 말이다. 그들 중 한 사람이 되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요 경비원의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입자 하나하나가 의미를 갖는 드문 순간들 중에서 있는 내용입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월요일은 미술관의 정기 휴관일, 책을 출간한 지금은 매주 수요일로 정기 휴관일이 변경되었다. 자, 정기 휴관일이면 쿵쾅거리며 돌아다니는 관람객이 없어서 메트의 직원들이 각자의 은신처 밖에서 나온다. 메트는 2,000명 이상의 인력을 고용하고 있는데 오늘만큼은 많은 이들이 재물을 만난 듯하다. 큐레이터들은 전시실 한복판에 서서 어느 유물을 어디에 놓아야 할지 토론한다. 기술자들은 누군가와 부딪힐 염려 없이 예술품이 실린 카트를 이리저리 밀고 다닌다. 인부들은 그들의 실력을 믿고 편안해 보이는 보존가들의 감독하에 로프와 도르래로 조각상을 어떻게 들어 올릴지 몇 시간씩 계획을 세운다. 도초에서 전기 기술자, 공기 조화 기술자, 페인트공, 세밀한 붓이 아닌 롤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다.
페인트공들이 몰고 다니는 전동 리프트에 삐삐삐, 이거 소리 아시죠? 삐삐삐삐 하는 거 소리가 들려온다. 몇몇 직원들은 손님을 한두 명씩 데리고 오는 특권을 활용하기 위해 휴일임에도 얼굴을 비춘다. 이렇게 해가지고 쉬는 날 미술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삶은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는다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안젤리코 수사가 묘사한 것은 예수의 몸뿐만이 아니다. 그는 십자가의 발치에 뒤죽박죽 모여있는 구경꾼 한 무리를 상상했다. 옷을 잘 갖춰 입는 사람, 말을 타고 있는 사람 등등 꽤 많은 구경꾼들의 얼굴에는 놀라우리만치 다양한 반응과 감정들이 떠올라 있다. 자, 여러분, 이 안젤리코 수사가 이게 그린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의 그 얼굴, 이거 나중에 한번 꼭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그림을 봤는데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이 너무나 정말 디테일하더라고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나는 사람들이 몰려있는 가운데 부분이 혼란스러운 일상생활을 제대로 표현한다고 생각한다. 디테일로 가득하고 모순적이고 가끔은 지루하고 가끔은 숨막히게 아름다운 일상. 아무리 중차대한 순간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기저에 깔린 신비로움이 숭고하다 할지라도 복잡한 세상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돌아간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삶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자, 오늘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나눠본 책은요, 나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의 경비원입니다 라는 책입니다. 자, 여러분 끝나기 전에 제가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할게요. 제가 지금까지는 호주 시드니에 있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책 나눔을 좀 했는데요. 제가 이번 주 토요일부터 멜번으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있을지는 잘 몰라요. 하지만 멜번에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사실은 저를 위해서 또 책을 계속 리뷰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저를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여러분 오늘 이 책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임 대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멜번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Everything I told the stars about you. Everything, everything. So get it.